찬송가 삼백삼 장 부르십니다. 삼백삼 장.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입니다. 교독하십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그 이 나라고 하는 이 작은 방에 갇혀 사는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나라고 하는 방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거죠. 세상을 보아도 또 두려움 문제를 대할 때에도 또 어떠한 일을 가늠할 때에도 항상 이 나라고 하는 그 감옥에 그 작은 방에 갇혀서 보게 되면 그 하나님이 만드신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그 넓은 대양을 누리지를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모든 삶의 그 방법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나를 얼마나 붙잡아 주시고 나를 얼마나 크게 이끌어 주시는지를 늘 생각하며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의 큰 넓은 우주 속에서 나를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바라보니 나는 비록 부족하지만 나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두려움도 물러가고 염려도 물러가고 불안도 물러가고 나를 위협하는 수많은 원수들 앞에서도 걱정할 것이 없고 그런 거죠. 오늘 우리는 또 다윗의 이야기를 쭉 봅니다. 그들의 모든 그 신앙의 모습들은 하나님 앞에서 원수들을 보는 거고요. 하나님 앞에서 고난도 보는 거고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내일도 바라보는 거고요. 그러니 이 그 어떠한 위협과 어떠한 역경도 넉넉하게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그가 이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마지막에 하는 말은 그겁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한 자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오늘도 우리는 우리 자신 안에 갇혀 사지 마시고 주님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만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셔서 그분의 시야와 마음과 사랑과 능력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으시고 거기에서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확인하시고 찬양하며 기뻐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주의 앞에 있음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시야를 우리 주님께로 향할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의 삶의 내일과 미래를 우리 하나님께 두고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떠한 역경과 고난이 와도 이제 아버지 하나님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세상의 어떠한 이야기와 소리 속에서도 염려하지 않도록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주님 앞에 있는 우리로 오늘을 살게 해주셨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그 주님의 은혜 속에서 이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꾸만 나라고 하는 조그만한 방에 갇혀서 두려워 떨고 염려하고 걱정할 때 우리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셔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내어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수교회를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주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따라 건축의 모든 과정이 순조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시공사를 아버지 하나님 선택하는 과정을 또 저희들이 한 걸음 한 걸음 해나가게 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선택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시공사가 잘 분별되게 하시고 또 선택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시공되게 하시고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주께서 아십니다. 우리 인생에게 허락하신 수많은 고난이 있지만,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형편 형편을 살펴주시고 주여 돌아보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크오니 주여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내려놓는 연약함을 주님 받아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내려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돌보심과 치유하심과 이끄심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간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이 주님 앞에 열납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